안녕하세요. 아마추어 철학자 정태문입니다. 네, 삼 편에서는요, 집 사기 준비 단계를 우리가 여섯 가지로 살펴보았잖아요. 네, 이제 그러면 준비가 되었으니까 이제 집을 사는 구체적인 액션을 취하면 되겠는데요. 집을 사는 단계를 여덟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요, realtor를 선정하는 것, 둘째는 집 둘러보기, 셋째는 offer 넣기, 넷째는 inspection, 집 검사하는 거죠. 다섯 번째는 appraisal, 집을 감정하는 것이고요. 여섯 번째는 mortgage 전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walkthrough, walkthrough를 하고요. 여덟 번째는 마지막으로 closing, 대망의 closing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 세 가지를요, realtor를 선정하는 것, 그리고 집을 둘러보는 일, 그리고 offer를 넣는 일까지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집을 사는 단계에서 첫 번째로 할 일은요, realtor를 갖다가 선정하는 것인데요. 가장 먼저 해야 될 첫 단추이고 가장 중요한 단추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겠는데요. 첫째는 아, 직접 무슨 광고나 무슨 뭐 이렇게 책이나 어떤 뭐 광고나 광고나 아니면 open house에 갔어요. 어, realtor를 만나서 그분, 그 사람들을 갖다가 그 중에서 선정하는 것이고요. 둘째는 지인들을 통해서 소개를 받는 정도가 되겠습니다. 아, 저의 경우에는요, 지인 두 사람에게 realtor를 소개해달라고 했더니 어, 두 사람 다 한 분을 추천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선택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참 잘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특별히 어, 처음 집을 사면요, 처음부터 끝까지 realtor의 가이드에 의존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집을 보는 것, 오프 넣는 것, 변호사 선임하는 문제, inspec, inspector를 갖다가 그 선정하는 문제, mortgage broker를 갖다가 또 뭐 이렇게, 이렇게 선정할 때 도움 받는 거라든지 여러 전 과정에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 realtor를 선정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되겠죠. 네, 어, 뉴저지에서는요, 기본적으로 바이어는 집, 집을 사는 바이어는 realtor 수수료를 내지 않습니다. seller가 집값에 대략 한 오 퍼센트를 realtor 수수료를 내게 되는데요. 그것을 갖다가 seller realtor하고 바이어 realtor가 반반씩 나누어 어, 가지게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realtor에게는 어, 본인이 이렇게 관여하는 거래가 빨리 성사되어서 커미션을 받는 게 뭐 목적이고 또 좋은, 좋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간혹 집을 많이 보거나 중간에 계약이 cancel되거나 할 때 짜증을 내거나 성의 없게 일하는 그런 realtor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런 realtor를 갖다가 만나면 그냥 그 사람과 일을 하지 않으면 됩니다. 뭐 따로 뭐 이렇게 계약을 한 게 아니니까요. 네. 어, 저는 다행히 그런 적은 없고요. 한 번은 거의 집, 어, 어, 거의 끝날 무렵에 감정 appraisal을 마치고 이제 문제가 좀 생겼어요. 감정가가, 감정가가 집 가격보다 낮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seller가, 그럼 seller가 가격을 내려줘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nego, 어, negotiation을 하다가, 그 이렇게 어, 하다가, 협상을 하다가 결국은 그 사람들이 내려주지 않아서 거래가 cancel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거래를 cancel했죠. 어, 그때 오히려 그 realtor가 저를 위로해 주더라고요.
아, 어, 또 보면 되죠. 태문, 태문 씨에게 맞는 집이 있을 거예요. 힘내자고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요. 네, 우리 제가, 어, 어, 함께한 그, 어, realtor 이름, 어, 이름은 헬렌 씨인데요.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헬렌 씨. 네, 여러분도, 어, 뭐 어떻게 realtor를 갖다가 뭐 방법이 없죠. 뭐 잘 만나서 이렇게 잘 만나기를 이렇게, 어, 제가 그냥 바라겠습니다. 네, good luck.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요, 집을 둘러보는 일인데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가능한 한 많은 집을 둘러보는 것이 좋습니다. 보다 보면 안목이 생기고요, 자신이 원하는 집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미국하고 한국하고 부동산, 부동산 매매 시스템이요, 어, 차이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국은 집을 파는 사람이 몇 개의 복덕방에 자신의 정보를 주고 집을 내놓잖아요. 그런데 그 정보는 다른 복덕방에서는 모르는 일이죠. 그 복덕방만 아는 거죠. 그런데 미국은 법적으로 모두에게 공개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똑같은 조건으로 똑같은 자격으로 그, 그 매물에 대해 접근할 수 있죠. 그래서 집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는요, 여러분 질로우닷컴하고 레드핀닷컴이라는 이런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어, 되는데요. 이런 사이트에 어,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모든 매물이 공개적으로 다 올라와 있습니다. 어, 근데 뭐 사이트마다 약간씩 가격과 정보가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 점은 여러분이 좀 참조하시고요. 어, 그 중에 대표적인 질로우닷컴을 하다가 제가 좀 소개하면요. 일단 질로우닷컴에 가서 어, 어, 본인이 보고자 하는 지역 이름을 타입하시거나 아니면 zip, zip code를 갖다 넣으면 많은 매물이 검색이 됩니다. 그 중에서 관심 있는 매물을 클릭하시면 그 집 사진이 나타나고요. 그 외에도 그 집에 대한 집 가격, 그 집의 역사, 그 다음에 주변에, 주변의 학군이 어떤지, 집의 특징이 뭐 화장실이 몇 개고 뭐 square feet 되는 그런 모든 정보, 그리고 property tax가 얼마 되는지, 그 다음에 sell, seller realtor의 그 뭐 전화번호랄지 contact number 같은 거요. 모든 정보가 거기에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정보가 다 있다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어, 그걸 꼼꼼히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는 집을 아, 찾으시, 찾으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어, 집을 둘러볼까요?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겠는데요. 첫째는 realtor가 알아서 올라온 매물 중에 바이어를 위해서 약속을 잡고 보여주는 것이 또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바이어가 어, 질로닷컴 같은 그런 사이트에서 집을 열심히 서치한 다음에요. 여러분이 서치한 다음에 보고 싶은 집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realtor에게 어, 좀 보여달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realtor가 seller realtor에게 전화를 해서 아니면 뭐 어떻게 해서 약속을 잡고 그 집을 보는 그런 형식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매물 정보가 공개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realtor에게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어, 본인이 직접 사이트에 들어가서 잘 검색하셔서 마음에 드는 집을 보여달라고 하면 어, 좋겠습니다. 근데 뭐 시간, 시간적인 제약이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께서 일 차적으로 사이트에서 일 차적으로 검색을 하시고 점검을 일 차, 일 차, 어, 점검을 하는 거죠. 그 중에서 관심 있는 집을 몇 집을 더 보시면 되는데요. 어, 제가 집을 볼 때는 지역별로 묶었어요. 주로 주말에 몇 집씩 한꺼번에 시간 간격을 두고 보았습니다. 시간 간격 한 두 시간 정도 이런 식으로 텀으로 해요. 이렇게 보고 움직이고 보고 움직이고 이런 식이었죠. 그래서 근데, 어, 주중에 새로 나오는 집, 어, 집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요, 아침이나 저녁 시간에 시간을 내어서 집을 보는 게 좋습니다. 어, 왜냐하면 보통 본인이 마음에 들면요, 다른 사람 마음에, 마음에도 들 확률이 높죠. 그래서 누군가가 오퍼를 미리 넣어버리고 계약이 어, 체결되어 버리면 끝나버리면 안 좋잖아요. <laughs> 제가 볼 기회도 없는 거죠, 늦게 보면. 그러니까, 어, 이때는 조금 이제 상황이 다른 거니까 아침 저녁을 이용해서 빨리 이렇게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집 사기 전에 준비 단계에서 지역은 대충 선정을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구체적으로 집을, 어, 보는 단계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것은 집의 구조, 기본적인 구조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부수적인 것들은요, 예를 들어서 뭐 카펫, 카펫이 어떻고, 그 이거 지하실 마감이라든지 뭐 페인트 색깔, 뭐, 뭐 그런 거 잡, 장식, 뭐 잡단 고장, 뭐 좀 소소한 거요, 조그만 파손, 기타 주변 환경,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이제 고치, 고치거나 바꿀 수 있잖아요. 근데 집의 구조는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함부로 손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집의 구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아, 그래서 저도 작년에 집을 살 때 집이 좀 오래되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잡다한 소소한 문제가 많았지만 집의 구조가 마음에 들어서 특별히 이제 거실과 바깥 덱이, 덱, 덱으로 연결된 그 분야가 확 트여 있고요. 그것이 바로 집마당 남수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그것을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을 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집을 산 후에 이 층에 있는 카펫도 걷어내고요. 어, 오래됐고, 이렇게 뭐, 아, 위생에도 안 좋았고요. 걷어내고, 지하실에 있는 카펫도 걷어내고요. 여기다가는 또 일단 일 층에 있는 그, 그, vinyl, vinyl wood라 그러나요? 그걸 정확한 명칭을 알거든요. 예, 비닐나무? <laughs> 한국말로 뭐라 부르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하여튼 그런 걸 새로 깔았습니다. 새로, 새로 깔았고요. 그래서 잡다한 것도 제가 스스로 수리해가면서 뭐 고쳐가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좋은 집을 고르고 선택하는 것이 참 쉽지 않은데요. 마음에, 어, 내가 마음에 들잖아요. 그럼 다른 사람도 마음에 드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이 오르게 되고 또, 어, 또, 또 좋은 집은 기본적으로 비싸고요. 또 그래서, 어, 어떤 집은 마음에 다 드는데 또 어떤 한 점이 이게 좀 마음이 불편한 것도 있고, 그래서 참 머리 아픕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뭐 본인이 이게 주관적이니까요. 잘 고려하셔가지고 자신에 맞는 집을 아, 잘 찾으시길 바랍니다. 네, 세 번째 단계는요. 집 사는 단계에서 가장 실무적인 단계, 단계라고 볼 수 있는 오퍼를 넣는 과정인데요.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gambling이라고 할까요? 이게 시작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과정에는 많은 것이 뭉뚱그려 있는데요. 순서, 순서보다는 진행 과정에 대한 기본 개념을 이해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아, 차근차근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마음에 드는 집에 오퍼를 넣는 것이죠. 그래서 realtor에게 이 집이 마음에 드니 오퍼를 넣어달라고 하면 realtor가 기본 서류를 통해서 오퍼를 넣게 됩니다. 이때 바이어가 준비해야 되는 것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아, 첫째, pre pre approved letter 뭐 했죠. 미리 준비한 거요. 둘째는 earnest money. 셋째는 어, 집, 집을 집의 오퍼 가격이라고 그러죠. 집을 살 때, 집 오퍼 넣을 때 집을 집 가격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네. 그 오퍼 가격을 어, 결정하는 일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어, pre approved letter는요, 바이어의 buying power를 보여주는 것이, 어, 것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미리 준비되어 있는 것이죠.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어, 그럴 거고요. 그 다음에 다음에 earnest money는요. 제가 정말 관심이 있다. 장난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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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니까 이렇게 이, 런 보증금 몇천 불을 낸다. 몇천 불 정도를 내는 거죠. 보증금을요. 그래서 오퍼가 안 되면 돌려받는 거고요. 진행이 되면 그것이 down pay 일부로 이렇게 쓰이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엔 오퍼 가격을 결정하는 것인데요. 이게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치 gambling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Gambling. 마치 도박이나 마찬가지죠. 네. 왜냐하면요. 이것을 결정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기본적인 어, 여러분께 정보는 일차적인 정보는 Zillow 같은 그 사이트에 있는 기본 정보를 체크하면 얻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가격을 결정할 때 주변 시세가 어떤지, 그 다음에 그, 그 집을 seller가 얼마 주고 샀는지, 그 다음에 거기서 얼마나 살았는지 등을 감안했어요. 어, seller가 earned listing price가 있잖아요. 그것을 갖다 우리가 저울질하면, 저울질해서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되겠는데요. 아, 이게 쉽지 않은 게요. 나만 오퍼를 넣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오퍼를 넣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seller는 그 중에서 당연히 그 중에서 제일 높은 오퍼 가격을 넣은 사람에게 집을 팔겠죠. 그러니까 그 가격, 그 적정 수준을 맞추는 게 <laughs> 이 머리가 아픕니다, 이게. 그래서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는요, seller의 listing price보다는 seller의 listing price는 일종의 희망 가격이죠. 가격을 약간 높여서 부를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약간 높게 책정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보다 보통 한 이, 삼 퍼센트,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 깎아서 오퍼 가격을 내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글쎄요, 답이 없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어, Zillow나 어, 그 Redfin이나 이런 사이트에 가면요, 자체적으로 예상 가격, 예상 가격, 그, 그 range가 있는 예상 가격을 갖다가 매기거든요. 그것도 참조하시면 어, 판단하시는데요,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요, 이, 삼 퍼센트를 내려서 몇 집에 offer를 넣어봤어요. 근데 결과는 안 됐습니다. <laughs> 뭐 왜 안 됐는지 이유는 잘 모르겠고요. 아마 다른 사람이 높은 가격을 냈겠죠. 그래서 집이 마음에 들면 listing price보다 높게 넣으라고 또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디까지요? 어느 수준까지? 이게 지금 이 답이 안 나오는 거죠. 어, 뭐 제가 이러다가 시세보다 너무 높게 사는 것이 아닌지 너무 불안한 거죠. 그러니까 그, 그걸 범위를 알 수가 없으니까요. 확신할 수 없으니까요. 물론 정말 정말 집이 마음에 들면 뭐, 뭐 좀 돈을 좀 내더라도 할 수 있겠죠. <laughs> 하여튼 그거는 좀 주관적이니까, 어, 본인이 잘 판단하셔야 될 문제고요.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적정선을 잡아야 되는데 그걸 잡, 잡는 게 정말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불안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어, 작업이 되겠습니다. 작은 팁을 하나 더 드리면 seller가 seller의 상태를 아는 것도 중요한데요. seller가 이 집을 빨리 팔아야 되는 경우에는 바이어한테 조금 유리하겠죠. 그런데 이것도요, 여러 사람이 동시에 오퍼하니까 아, 이거 적정선을 잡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내가 마음에 들면 다른 사람도 마음에 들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러니까 머리가 아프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제, 저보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물어보면 답은요, 어, 잘입니다. <laughs> 답이 없으면 이게 답, 답이라 말씀드려서 잘 뭐 할 수밖에 없죠. 아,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요, counter offer가 올 수가 있습니다. 네. Counter offer를 갖다 다시 어떤 의미냐면 제가 offer를 냈잖아요. 그럼 거기서 다시 offer를 오는 거죠. Counter offer를 어, 다시 보내, 보내서 가격을 결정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집 listing 가격이 예를 들어서 사십만 불이라 칩시다. 그럼 바이어, 바이어, 바이어가, 바이어 제가 사는 사람이 좀 깎아서 삼십구만 이천 불, 삼십구만 이천 불 offer를 냈어요. 근데 seller가 이제 이렇게 counter offer 오는 거죠. 삼십구만 육천 불 이렇게 counter offer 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사천 불을 더 올려주면 내가 너에게, 파, 너에게 팔겠다. 이런 식으로 counter offer 온다는 거죠. 그러면 다시 여기서 counter offer를 다시 내는 거죠. 그러면 이천 불만 더 깎아. 내가 그럼 조금 올려줄게. 삼십구만 사천 불로 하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거래가 성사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받아 우리가 counter offer가 온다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예. 저도 바로 이런 케이스가 이런 케이스에 해당되는데요. 어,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 편에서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Bye now.